오늘은 팟캐스트 형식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기 혐오를 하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닌데 요즘은 제가 좀 싫더라고요. 제가 저를 봤을 때 되게 애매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싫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불명확하고 왜 하는지 여전히 알 수 없고 어떤 종류의 연습을 어떻게 해야 악기 실력이 느는 건지, 그리고 지금 제가 추구하는 음악이 뭔지도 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갈피를 못 잡고 있으면서 또 동시에 악기 말고 다른 삶들도 좀 개입을 했죠. 일을 할 때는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라기보다는 못하는 걸 못 견디는 마음이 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 균형을 잘 잡으면서 모든 걸 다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좀 애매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혼란한 마음이 드는 가운데 요즘 굉장히 유행하는 저속노화라는 말을 주창하신 아산병원의 정희원 선생님 인터뷰를 지난주에 보게 됐어요. 그분이 이제 악기 연습을 해온 여정을 소개하는 그 인터뷰가 저한테 되게 큰 위로가 됐고 많은 길잡이가 되어 주었습니다. 정희원 선생님은 본인을 21년차 호른 연주자라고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고 어떤 시행착오를 본인께서 겪으셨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 차근차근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전부터 이분 얘기를 유심히 듣고 있었는데 본인께서 정리해서 혼자서 말씀하시는 것보다 인터뷰 형식으로 누군가 질문을 하는 것에서 굉장히 신나서 답변하시는 걸 들으니까 훨씬 더 와닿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저를 봤을 때 좀 비정상적일 수 있지 않나? 이런 걸 느꼈을 때 좀 정상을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살아온 사람이 저 멀리에 서 있는데 그 사람의 모습이 제 마음에 들 때 좀 덜 외로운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돼서 인터뷰가 굉장히 큰 위로가 됐습니다. 정희원 선생님은 대학교 입학을 하면서 호른을 배우기 시작하셨대요. 음대가 있는 학교였고 그 당시만 해도 음대 연습실을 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서 공강 시간에는 계속 호른 연습을 하시면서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예과가 총 4학기잖아요. 근데 마지막 학기에는 악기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셔서 첫 새 학기에 몰아서 강의를 듣고 마지막 학기는 비워서 시간표가 아예 없는 시간을 만드셨대요. 이 얘기를 듣는데 굉장히 공감이 가고 위로가 되게 크게 됐어요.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구나. 이상한 마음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마음일 수도 있겠다. 깊이 뭔가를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고 몰두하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는 마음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악기 비워진 시간에 하신 것이 공연 보러 다니시고, 그 당시에는 리허설도 오픈된 게 되게 많아서 리허설 보시고, 마스터 클래스 가시고, 호른 캠프 가시고, 그리고 그때 샀던 악기가 20대 때 산 거다 보니까 아주 좋은 건 아니어서 마인츠에 가서 악기를 고쳐오셨대요. 그리고 악기가 고쳐지는 동안에는 연주 투어를 다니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매몰된 영역이 그래도 건강하고 건전한 것인 거라서 참 다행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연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셨습니다. 처음 악기 시작하셨을 때는 연주를 목표로 해서 연습을 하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기, 선생님 표현으로는 펀더멘털이 안 쌓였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할 게 아니고 차근차근 좋은 마음 상태, 건강한 몸, 그런 상태에서 집중해서 짧게라도 좋은 연습을, 고품질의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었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가보지 못한 곳이고, 제가 요즘 안 그래도 연주용 연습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오던 차에 이렇게 하니까 지금 더 엉망진창이 되고 악기 연습을 하는 시간이 좀 덜 즐거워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느는 게 안 느껴지니까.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제 음형 연구하고 부분 연습 많이 해서 반복 연습하고, 호른에서 이게 스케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기본기들이 있나 봐요. 이제 그런 것들 연습하시고 하면서 매일매일 다져나가는 시간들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무너질 때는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고 느는 거는 굉장히 더디게 늘기 때문에 이때까지 닦아온 것들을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매일 좋은 고품질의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서 주위에 프로분들, 아는 분들도 많이 생겨나서 도움도 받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주 기회도 생기셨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본인께서는 생각한다고 하셨지만요. 제가 그 플루티스트님 인터뷰에서 같이 플룻과 호른 협연하는 걸 들었는데 진짜 부드러운 호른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런 부드러운 호른 소리를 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 가장 많이 혹평을 받는 것이 금관, 그중에서도 호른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호른에 막 그렇게 집중을 해서 듣는 편이 아니고 메인 선율에 이제 매몰돼서 아직 심포니를 듣는 그런 귀가 발달하지 않아서 그런지 그랬는데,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서 호른이 삑사리를 내버리면 그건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들 때는 있죠. 부드러운 소리와 그 잘못된 소리 간의 간극이 굉장히 큰 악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게 있었죠. 연습실에서 음형 하나 놓고 하루를 보내시기도 하고 며칠씩 몇 마디 가지고 고통도 받아보고 막 악보를 찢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연습실 뛰쳐나가고 싶은 마음, 이런 기분을 다 느껴본 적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에 치여 있다가 연습실에 딱 들어가서 연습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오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촥 내려가는 기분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장거리 달리기를 천천히 할 때 나오는 잡곡밥 같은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직장에서 굉장한 스트레스가 쌓이는 날들이 있어요. 너무 긴장 상태가 되면은 악기 연습을 할 때도 계속 그 생각들이 따라다닐 때가 있는데요. 그거에서 벗어나서 이제 악기 연습을 하면서 그 속에서 좀 벗어나는 법을 조금씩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신경이 곤두선 채로 연습실에 딱 들어가서 안 되는 거를 연습을 하고 있으면 이런 감정이 들어요. 되게 차분해지고, 이게 혹자는 골방에 처박혀서 불행하지 않냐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시기도 하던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니고 깊은 안도가 찾아옵니다. 당연히 잘 안 되니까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되는 건가 싶은데요. 전 되게 길게 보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씻은 듯이 체증 같은 게 탁 내려가고 명치가 아픈 게 탁 사라지고 이런 경험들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저는 연습실에 있는 그 시간들이 굉장히 즐거운 시간입니다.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또 위로가 됐던 시간이었죠. 그리고 저의 유튜브를 요즘 계속 봐주시는 분들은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원래는 한마디 한마디를 가꾸어 나가는 것에 되게 몰입하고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이었는데 최근에는 연주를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찾아 들어왔어요. 특히 또 바이올린은 지금 제가 처음 바이올린을 시작하였을 때부터 너무 하고 싶었던 곡을 하게 돼서 좀 신이 많이 나서 빠르게 연습하고 안 되는데 인템포로 막 연습해버리고 음정도 다 날아가고 활도 다 틀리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게 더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또 딱 정희원 선생님 말씀이 들어가지고 천천히 오늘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아, 진짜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느는 게 더 잘 느껴지거든요. 피아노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제 실력보다 좀 어려운 곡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걸 하면서 느끼는 바가 굉장히 많은데 동시에 딱 한계에 부딪혀서 지금은 손 모양 교정을 하자 이렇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지난번 시간에 가르쳐 주시면서 생각보다 잘 따라와서 다음 시간에도 한번 손 모양 개선하는 걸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원래 저희 피아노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아마추어 가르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셨어요. 1년째 내내. 그냥 즐겁게 곡 치면서 자연스럽게 고쳐지는 걸 원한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게 원하는 방향은 아니라고.
이제 손 모양 교정하는 동안은 제가 물어봤어요. 발라드 쳐도 되냐고 하니까 안 치는 게 좋죠 이렇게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잘 들으면서 제가 좀 말을 잘 안 들을 때가 있어요. 손 모양 연습을 하다가 아주 천천히 발라드 한번 쳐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되게 천천히 한번 쳐봤는데 발라드 시작하는 그 앞부분, 2번의 앞부분, 그 부분에서 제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앞부분을 치면서 계속 안 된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일단 phrasing을 만들고 싶은 것도 있었고 레가토를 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 페달링을 하면서 이제 손이 이제 겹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것도 고민이었는데 가장 기초적인 것 중에서 하나 안 되는 게 화성을 동시에 짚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손 모양 교정을 하다가 딱 거기를 했는데 그게 진짜 많이 개선이 된 거예요. 저만 느낄 수 있는 것일 수도 있는데요. 너무 신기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든 이걸 동시에 짚는 거를 그 부분을 가지고 연습을 할 때는 지금 몇 달째 안 되던 거였는데 손 모양 교정을 하면서 이게 이렇게 개선이 된다고? 아, 그래서 펀더멘탈을 다지는 시간이 필요한 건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저같이 애매한 종류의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펀더멘탈을 다지는 시간이 즐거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되게 쉬운 곡들만 치면서 계속 머물러 있었을 때 제가 이 경험을 할 수 있었을까? 이건 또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려운 곡을 제가 하면서 느끼는 한계가 있어서 이걸 또 느낄 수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오히려 저한테 이제 펀더멘탈을 지금 딱 좋은 시기에 다지고 있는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요. 만족스러운 음악이라는 게 영원히 닿을 수 없는 곳에 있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거기에 한 발자국이라도 가까워지는 그 자체에서 오는 희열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뭐 쇼팽 발라드 2번이 그렇게 어려운 곡은 아니에요 라고 누군가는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되게 애를 먹었거든요. 이게 구현이 도저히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오늘 천천히 발라드를 쳐보면서 느끼는 바가 되게 많았습니다. 제가 요새는 식단 조절도 좀 하고 있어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고 많이 자기 위해서 노력하고 아프기 시작하면 몸을 좀 잘 돌보려고 하고 마음도 좀 잘 다스리려고 하고 이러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모든 게 연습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몸과 마음을 정돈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악기를 하면서 마음이 정돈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악기 연습하는 게 결코 운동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활동을 하게는 되더라고요. 연습실 가려면 적어도 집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요. 악기 연습을 하는 게 치매 예방도 되고 뇌 발달도 되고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쩌면 불편한 활동이잖아요. 손가락을 계속 움직이고 이러니까 뇌가 계속 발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단기간 내에 제가 실력을 늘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사실 아마추어의 특권인데 거기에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자체에서 오는 즐거움을 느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늘어있네 이렇게 느끼는 거. 그 기쁨. 그거를 좀 추구해 보는 것이 좋지 않겠냐는 말씀에 굉장히 깊이 공감합니다. 또 제가 걱정을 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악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시한부처럼 악기를 대하는 마음이 좀 생겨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정희원 선생님이 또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당연히 계속 반응 속도가 느려질 거고 어릴 때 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없어지겠지만 신체적으로 노화는 되겠지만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전성기 얘기를 하시면서 똑같은 생각입니다. 이건 관찰값인데 악기 연주자들의 전성기는 50대까지는 그냥 계속 전성기라고 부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넘어가면 이제부터는 조금 예를 들면 좀 앞자리로 가서 이제 악기 하시는 걸 들어야 잘 들리고 이제 소리를 크게 못 내신다든지 신체적으로 좀 한계가 오는 걸 제가 볼 때가 있거든요. 근데 50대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아직 그 나이는 한참 멀었지만 저는 이제 길게 길게 보고 있으니까 '아, 이게 시한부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제 신체적 능력은 퇴화를 하겠지만 결정지능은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늘어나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것도 되게 많이 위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잘 자고 잘 먹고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인생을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2025년부터 헬스장을 끊었거든요. 그랬던 이유는 아무래도 운동을 해야 악기 연습을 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랬습니다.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이제 이 말씀을 해주시기 전에도 제가 되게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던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굉장히 체계화해서 21년간, 20년간의 여정을 통해서 간증처럼 쫙 정리를 해주시니까 근거를 가지고 되게 위로가 많이 됐던 시간이었습니다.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나침반이 되어주는 그런 인터뷰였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연휴 마무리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